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저는 김창길과 김선녀 부부의 큰딸 김연입니다. 그리고 오늘 사회를 맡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분은 저희 남편이고 큰 사오입니다. 그리고 이 두 분은 둘째와 둘째 사오입니다. 먼저 내빈 여러분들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연변의학원 노교수분들과 퇴직 간부 사무실 관계자분들, 그리고 김창길 교수의 제자분들, 그리고 연변 텔레비 방송국 용도와 리퇴직 간부 사무실 관계자분들, 그리고 저희 어머니 김선녀 방송인의 후배들과 동창생분들, 가족 여러분들이 오셨습니다. 예, 이렇게 더운 여름, 여름 날씨에 모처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희 어머니 아버지의 회혼례에 참석해 주셔서 정말 심심한 감사와 경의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 아버지 어머니의 결혼 육십 주년 회혼례 잔치마당 제일 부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주인공분들을 무대에 모시겠습니다.
<laughs> 여기 앞에 놓인 꽃다발은 연변 이학원 로간부 리퓨지 간부 사무실, 현재 저희 어머니가 하시는 좋은 친구 방송을 세계에 널리 전파하고 있는 조글로에서 증정하셨습니다. 그리고 연변 라디오 텔레비 방송국의 청소년부에서 꽃다발과 케이크를 증정하셨습니다. 그리고 저희 어머니의 연변 라디오 방송국 노간부 사무실에서 꽃다발을 증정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방송국 로간부 사무실에서 케이크를 또 준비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화려한 축복의 꽃다발과 케이크를 받으신 아버지 어머니 마음은 무척 감개무량하겠지만 일단은 그 감상 소감은 뒤로 하고 두 분이 간단한 자아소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예, 천구백삼십육 년도에 화룡 어, 화수산골 토기동에서 출생한 김창일인데 금년에 구십 청춘입니다.
여러분, 저는 천구백사십일 년에 한국 시골에서 태어났습니다. 사실 한국 사람과 마찬가지인데 중국이 좋아서, 조선족이 좋아서 지금까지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네. 저, 제가 두 살 때 어머님이 저를 업고 두만강을 건너서 화룡현 이도구 산골에 정착했습니다. 그런데 스물다섯 살에 생판 모르는 이런 남자를 만나서 열흘 만에 벼락잔치를 했습니다. 번개불에 콩 볶아 먹듯 내가 하도 시집을 가고 싶어서 어, 하도 못나서 시집을 못 가서 그렇게 이분이 저를 구원해 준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래서 저는 오늘 이분한테 죄송하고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육십 년을 살고 보니까 정말 너무도 오래 살아서 요렇게 폴싹 늙어가지고 예, 백발 꼬부랑 할머니가 됐습니다. <laughs>
아니, 두 분이 짜셨어요? <laughs> 한 분은 구십 청춘이라 하시고 한 분은 폴싹 늙으셨다고 낙노하시니 갈피를 못 잡겠네요. 이렇게 강약, 쿵짝이 잘 맞으니까 육십 년 동안 인꼬부부로 잘 지내셨겠죠. 그렇죠? 자, 이제 자리로 들어가셔도 됩니다.
샹샹샹샹샹.
이 노래는 예, 우리나라의 저명한 삼 대 음악가 중에 한 분인 정율성 작곡가, 우리 조선족의 자랑인 정율성 작곡가께서 지은 군가입니다. 그래서 한번 다시 부르겠습니다. 제가 배워줬는데 이거 잘 못합니다. <laughs> 자, 다시. 샹체 샹체 샹체. 호호호 박수. 헤이 헤이. 미안합니다.
<laughs> 코미디인 어머니를 맞춰주시느라고 저희 아버님도 오늘 코미디가 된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축사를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연변이학원 전 원장님이신 김수길 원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여기에서 김창길 교수님과 김선녀 사모님 두 분이 항례로 맺어진 지 육십 주년이 되는 회근날을 맞이하여 이 회원역에 참여하여 축하를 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우선 나는 우리 이 학원 노교수 합창단을 대표하여 이 경사스러운 날을 맞이한 낭군과 여사 두 분에게 진지한 축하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 회원날을 기억하여 마련하여 준 두 따님들에게 정말로 장하다고 칭양하게 됩니다. 또한 이 회원록에 참여하여 축하의 뜻을 함께하는 빈객, 빈객들에게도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듣는 데 의하면 두 분은 천구백육십오 년 칠월 십팔일 일요일 날에 화령 어느 식장에서 결혼식을 올렸다고 합니다. 김창길 교수님은 일생을 유행병학 교학에 종사하여 수많은 이학생들을 양성함과 동시에 이학연구에도 꾸준히 힘을 기울였으며 석사연구생도 지도하였습니다.
김창, 김창길 교수님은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길림성 우수교사로 평선되었습니다. 김창길 교수님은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퇴직한 후 지금까지 여전히 학교 강의, 사회활동 등 여러 면에서 활약하면서 본보기로 되었습니다. 그는 대중들을 위하여 많은 문장을 여러 간문에 발표하였는데 그중 그는 나의 자아복원이라는 책을 써서 본인이 체험하여 얻은 자아복원 경험을 소개했습니다. 김창길 교수님은 지금 우리 이학원 여교수 합창단에서 가장 어른으로서 항상 우리들에게 운동, 노래, 정서가 건강장수의 중요한 비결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역 김선녀 여사님에 대해서는 방송을 통하여 그 목소리는 많이 익숙하여졌으나 실제 대면은 오늘 처음입니다. 보건대 오늘 김창길 교수님의 사회적 공헌과 남들이 부러워하는 건강 상태는 김 여사님께서 절반 공로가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두 분이 오늘의 행복을 중심으로 축복하면서 다음으로 결혼 칠십오 주년을 기념하는 다이아몬드 혼을 목표로 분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계속해서 연변 라디오 텔레비 방송국 김성주 국장님께서
김선녀, 김창길 두 분 어르신께 드리는 편지. 존경하는 김선녀, 김창길 두 분 어르신께 우선 후배로서 두 분의 회혼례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두 분이 나란히 서 계신 모습을 보니 육십 년의 세월이 한순간에 응축된 듯합니다. 첫 만남의 청춘에서 지금의 백발까지 두 손을 굳게 잡았던 그날의 엄숙함에서 지금 눈빛만으로도 통하는 절절한 정까지 한 세기를 넘나드는 두 분의 동행 그 자체가 가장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김선녀 선생님은 연변 텔레비전 방송국 사상 최초의 여성 기자이자 연출가였습니다. 연변 텔레비전 청소년부 주임으로 계신 기간 꽃봉오리 프로와 꽃봉오리 예술단을 창립했고 꽃봉오리 예술단을 이끌고 한국, 조선, 미국 등 여러 나라를 방문하며 공연을 해서 현지 관객들의 뜨거운 환영을 받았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천구백구십오 년 사이 연변 텔레비전 방송국에서 제작한 청소년 프로그램은 중앙티비에서 서른 편 이상 방영됐는데 이는 전국 지방방송사를 말하면 아주 드문 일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선생님이 연출한 예술특집 다큐멘터리 장백산 진달래는 제일 회 전국 소년아동 티비 예술 프로그램 평가에서 금동상 일 등상을 수상했고, 아 장백산 전국 소수민족 줌마상 일 등상을 수상했습니다. 선생님의 업적은 현대 조선족 인물로 중국 전문가 대사전 및 중국 조선족 백년실록에 수록됐습니다. 김 선생님은 세월의 흔적이라는 책을 집필하셨고 이천이십일 년부터 지금까지 무보수로 온라인 방송을 그중 기획, 편집, 방송 부분을 전부 자신이 도맡아 진행하며 열연을 불태우고 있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두 분 어르신, 육십 년이란 길게 느껴질 만큼 깁니다. 평생을 함께 하자는 약속이 쌀과 장 속의 일상이 됐고, 그 약속은 또 아침마다 함께 열던 창문 너머 햇살이었으며 저녁 등불 아래 나누던 이야기였고 아플 때 건네주던 한 잔의 따뜻한 물이었으며, 사랑은 첫 만남의 설레임이라 하지만 두 분께서 보여주신 사랑은 더 깊은 답이 있습니다. 바로 사랑은 평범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것이고 상대의 습관이 나의 걱정이 되는 것이며 무수한 됐다와 괜찮다 속에서 서로의 목소리를 맞춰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 같은 포용은 우리 후배들에게 주신 가장 소중한 가르침이십니다. 이 순간 모든 축복이 간절한데요. 두 분 앞날에도 서로 의지하며 지내시고 매일 작은 기쁨을 함께 하시길, 세월이 두 분께 특별한 배려를 해서 건강하시고 웃음 가득한 날들이 계시기를, 다이아몬드처럼 빛나는 결혼 생활이 더 오래 더 찬란하게 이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순서에는 연변 시랑송협회 회장이신 송미자 회장님의 축시와 축하패 증정이 있겠습니다.
두 분 오늘 회혼례를 처음 저는 참가해봤는데요. 회혼례라는데 정말 우리 인생의 모두 이 자리에 계시는 모든 분들의 인생의 롤모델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어, 석양을 우러러 하는 시를 한시 준비했습니다. 석양을 우러러. 삼가 김창길, 김선녀 어르신 회혼례 드립니다.
태양을 받들어 올리는 응원보다 만물을 잠재우는 자장가 별을 부릅니다. 폭염으로 달구는 정열보다 대지를 애무하는 손길 꽃을 피웁니다. 달손 잡고 햇손 잡고 추억의 불 지피니 삶의 혈흔이 비껴간 자리마다 세월이 삭여낸 향기 짙고 황금빛 찬연한 화폭 속에 굴곡 잃은 주홍빛 선율 구성집니다. 산과 헌수의 노을빛 술 한 잔, 축복의 노을빛 술 한 잔을 공손히 올리면서 두 분의 건강하게 천수를 기원합니다. 네, 정말 오래오래 우리한테 롤모델로, 백세 시대의 롤모델로, 예.
너무 좋은 시와 낭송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예. 저는 이 두 분이 육십 년을 함께 걸어오신 그 인생을 글자로서 서예조자에 담아서 오늘 선물로 드리려고 왔습니다. 이 두 분이 걸어오신 그 인생길을 제가 이렇게 글자로서 고스란히 담았는데, 어, 내용은 덕이 높으시니 장수하시고 마음이 넓으시니 복이 저절로 찾아온다. 두 분께 드립니다. 예, 오래오래 장수하시고 건강하세요.
너무 좋은 글귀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결혼 육십 주년 축하드립니다. 한국에 온 지 벌써 육 년이 됐는데 외할아버지 할머니 못 만난 지도 육 년이 됐네요. 시간이 정말 빠르다고 느끼고 외할아버지 할머니 아직 건강하시다는 것도 정말 은혜롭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항상 저를 이뻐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그리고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유학 준비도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박창경.
존경하는 대빈 여러분, 친척 여러분, 이렇게 뵙게 되어 아주 반갑고 감사합니다.
앞에서 하신 령도분들이 열렬한 축사를 들으면서 우리 숙부님과 숙모님이 정말 훌륭한 인생을 사셨구나 하는 감동과 감사의 마음에 마음이 울컥했습니다. 두 량주분께서 오늘까지 이렇게 건강하시고 많은 사람들이 존경과 흠모를 받으면서 행복한 만년을 보낼 수 있는 것은 모두가 조직이, 조직과 이 자리에 동참해 주신 여러 동료, 동료들과 친척분들이 사심없는 관심과 응원, 따뜻한 사랑이 덕분이라고 깊이 생각합니다. 우리 숙부님과 숙모님이 걸어온 육십 년 인생사를 통하여 진정한 사랑과 행복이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하여 기꺼이 고생하고 아낌없이 헌신하는 것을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고령인 우리 숙부님과 숙모님, 인생은 지금도 내일도 영원히 진행형입니다. 우리 후대들에게 잊혀지지 않는 인생 선배로, 롤모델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마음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